왜 그러, 왜 그렇지? 크흠. 손해를 봤는데. 일단 방어구 하나 날라갔어. 방어구 하나 날라갔고, 뭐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지. 날라간 거는 날라간 거고. 이게 사십, 사십오. 칼 육십이, 오십육. 칼 들고, 나이프는 나이프 들고, 방패 있고. 자, 고용을 해봅시다. 애들 별로. 어, 먹을 거 왜 이렇게 싸? 먹을 게 왜 반값이지? 식량이 되게 싸네. 도구는 약간 비싸고. 아, 풀 레트. 만선이야, 만선. 만선이었고요. Grave digger. 호가트를 죽이세요. 근데 사람이 더 있어야 돼. 지금 부상자도 있어요, 우리. 여긴 딱히 마음에 드는 애가 없다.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삼백칠십일. 여전히 비싸고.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삼십, 삼십. 요거 하나 사고.
농부? 위쪽 도시의 농부? 마침 여기 있네, 호가트. 또 밤이야. 일단 체력이랑 부상 회복이 돼야 되는데. 보자, 부상 하루에서 삼 일, 히트 포인트 마이너스 이십오, fatigue 마이너스 이십오. 어, 농부 없어. 밀리샤가, 밀리샤 이천육백 원? 헐, 더 위로 가야겠는데? 더 위로 가야겠어요. 네이버에 채팅을 치긴 치는데 이상한 사람이 있는데? 도대체 저런 채팅을 왜 치는지 모르겠어. 저런 걸 보면 기분이 나쁠 줄 아는가 봐. 저래놓고 또 금방 간다? 자, melee defense의 별 두 개, 퀵, 그리고 bleeder. 아, bleeder야. 피를 더 많이 흘린대요. 고방해야겠다, 고방. 이 친구는 고방이야. 좋다고? 안 좋은데, bleeder인데? 피 흘리는 친구한테 붕대 줄까? Bleeder한테? 네이버 티비가 경력 있는 신입 스트리머만 받는 것 아닌가요? 뭐 이제, 어, 채널 개설할 때 좀 까다롭게 심사를 하죠. 심사해가지고 뭐 다른 플랫폼에서 좀 어느 정도 그게 너무 빡세진 또 않고 약간의 기준, 기준선만 넘으면 받아주던데? 저같이 허접한 사람도 받아줬잖아. 저같이 허접한 사람도 네이버 티비에 채널 만들어줬잖아요.
이제 좀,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너무 방송을 하는데 혹은 영상을 올리는데 뜨내기라고 해야 되나? 방송 열심히 할 것처럼 해놓고 말만 번지르르 해놓고 그냥 가버리는 사람들 되게 많거든. 아, 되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해놓고는 튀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런 거 걸러내려는 것 같아. 열심히 하겠다 하겠다 해놓고는 안 하고 그냥 빤스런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런 거 걸르려고 약간 걸음막처럼 운영을 하는 것 같아요. 고방이 더 필요하다고? 지금 여섯 명 됐는데 돈도 별로 없어요 이제. 거미다 거미. 아, 근데 부상이 좀 거슬리는데. 하루에서 삼 일. 예, 커널. 템플 가서 치료하고 그리고 싸울까? 템플이 근데 근처에 없네? 이 근처에는 템플이 없나? 쟤는 안 가봤고. 템플이 없고. 얘도 템플이 없고. 그냥 싸울까? 템플이 없어. 시간 아까운데. 자, 일단은 뭐 상대방들이 그렇게 대단한 녀석들은 아니에요. 뿅? <laughs> 근데 우리가 쏘는 것도 안 맞아. 뿅? 그렇지. 뿅? 그렇지. 난 저 원딜은 잡았다. 밑으로 온다. 여기 붙어줘야겠는데? 이렇게 딱 들어와 버리면? 아, 잠깐 여기서 꼬실까? 들어오라고? 들어와 들어와 할까? 얘를 때리려고 들어오려면 여기로 들어와야 되거든? 여기서 버텨줘. 그럼 여기 들어오다가 창에 푹푹. 얘 때리려고 오다가 푹푹.
원딜을 많이 구성을 하니까 앞선을, 앞선의 자리를 채워주기가 좀 어렵네. 좋아. 이쪽으로 붙는다. 수컹수컹. 아, 여기에 저기 둘 정도, 여기 이 안에 하나 숨어 있는데, 여기 숨어 있어가지고 제 견제해줘야 되고 숨은 거 막아줘야 되는데, 견제해주고 숨어있는 녀석을 여기서 막고. <clears throat> 뿅. 들어왔죠? 뿅. 지금 우리 원딜 치러 오려고 그런다. 잘 막는 거 보소. 아야. 그렇지. 그렇지. 얘를 이제 저놈 죽이고 와서 또 단검으로 푹푹 찔러야 되는데. 야, 아픈데? 아, 저놈을 먼저 잡아야 되는데. 호가트 갑바 터지면 안 된단 말이야. 아, 아. 하지마. 이놈 얼른 잡아야 되는데. 그렇지. 됐다. 이제 포위하면 되겠다. 포위하러 갑시다. 깃발 올라오죠? 아, 못 가? 아이야, 아픈 거.
포위. 포위 됐어. 이제 단검으로 푹푹 푹 푹 푹 끝. 사망자 없다. 오, 엠버 하나, 팔치온 하나, 방어구, 방패, 몽둥이, 단검 잘 얻었어요. 구십 갑바 먹었죠? 구십 갑바를 어, 일단 입혀주고요. <laughs> 얘 지금 귀 나가고 어, 뭐냐, 좀 깊게 베이고 아직 회복을 해야 됩니다. 렙업이 세 명이 있고요. 오십오 갑바, 팔치온, 얘가 팔치온, 얘도 팔치온 줄까? 팔치온, 원딜 사, 이, 오. 얘도 원딜. 아! <laughs> 이러면 안 된다고. 얘가 원딜인데 원거리 공격이 이밖에 안 올라가죠. 이러면 이제 미래가 없어요. 얘는 전향해야겠는데? 근거리로? 오히려 근거리가 더 잘 나왔는데? 근거리가 삼 나왔지. 근거리 방어도 삼 나왔지. 그리고 리졸브나 계속 찍을까? 깃발맨? 깃발맨 갈까? 전직해야겠다, 전직. 삼, 삼, 사. 리졸브 찍어. 아, 위치헌터에서 기수가 돼야 될 것 같아. 일단 예비 기수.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기수로 해놓고.
위치헌터는 원거리 별이 잘 안 붙어요? 그래도 얘는 붙었어. 얘는 두 개 붙었죠? 얘는, 어, 석궁 들고 있다가 포람 들고 있다가 막 교체하면서 싸워야겠어. 석궁 포람 교체해가면서 막 열심히 쏘는 거지. 깃발 생기면 깃발 주려고요. 이제 존버를 해야겠다. 헌트인가? 헌트. 일단 시간 좀 보내고. 아직 회복이 덜 됐는데. 지금 우리 아군이 한 명 아직 회복이 덜 돼가지고요. 회복되면은 뭘 해도 하고 싶은데 하루에서 이틀 남았대. 오늘 회복이 되려나? <clears throat> 얘가 오늘 회복이 되면은 바로 그냥 임무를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근처에 템플이 없어. 좀 시간 좀 보내볼까? 월급을 딱 주고 회복되면 바로 임무 갑시다. 헌트. 근데 원딜이 우리가 세 명이잖아. 원딜이 세 명이 되면은 고기방패 더 있어야겠는데 진짜로. 방금 싸움을 해보니까 앞에서 버텨줄 친구가 더 있어야 돼. 얘네가 일단 저기 붙어버리면 싸움을 좀 못하잖아요, 상대적으로. 앞에 벽이 좀 더 있어야겠어. 딸랑 세 명만 가지고 막기가 너무 빡세. 벽이 좀 더 있어야 돼. 얘를 방패를 줄까?
이렇게 주고 다닐까? 일단 열심히 활을 쏘다가 여차하면 스왑하고 가드. 그래야겠다. 열심히 쏘다가 여차하면 스왑해. 그리고 가드해. 그러면 뭐 할만하죠. 사냥을 떠난다. 거미 다섯 마리. 아씨, 캐러밴에 딱 붙을라 그랬는데. 거미 다섯 마리. 음. 안 맞고. 아, 이렇게 비워, 자리를 비우면 좀 곤란한데? 붙어. 여기 너무 노출이 많이 되는데? 반격을 해볼까나? 자꾸 옆으로 가요. 야이씨. 잘 쏴봐. 그렇지. 스왑해야겠다.
때리지 마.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얘는 스왑이 안 되는데. 아이씨. 찔러. 막타 좀 쳐라. 피해, 피해, 피해. 독은 안 걸렸지? 안 맞고. 좋아. 그렇지. 끝. 좋아요. 거미줄 한 개? 아, 루팅을 제대로 안 해오는 것 같아. 누가 딴 주머니 차나? 누가 지금 전리품을 빼돌리나? 거미를 다섯 마리 잡았는데 거미줄 한 개밖에 안 나왔다고? 어떤 놈이 자꾸 빼돌리는 거야? 흠. 보자. 도구 이칠칠. 도구는 건너가서 사면 되고요. 갑시다. 건너갑시다. 레벨업이 있을 법도 한데, 그렇지. 렙업. 얘는 사기, 피로도, 체력. companion 탱이지. 콜로서스. 얘는 원딜. 원딜의 쌍별. 사, 삼, 삼.
Bullseye. 됐다. <clears throat> 출신 성분별로 별 제한이 있냐고요? 그렇진 않을걸? 별은 그냥 막 랜덤으로 붙던데. 귀 잘린의 페널티 속도 십 퍼센트 마이너스요. 마이너스 십 이니시에이티브. 이니시가 십 퍼센트 깎여요. 퍼머넌트로. 근데 얘가 이제 근접이라서 크게 영향은 없는, 크게 페널티가 되지는 않는 좀 그런 거죠. 그래서 얘는 그냥 가려고요. 이백이십? 이백삼십? 헌트. 명성을 얻었다. 또 뭐야? 울프 셋? 밤인데? 아, 우리 궁수가 좀 많아서 밤은 싫은데? 아이씨, 밤인데 울프 셋이야. 시원하게 붙어버렸네. 이 늑대한테 물리면 좀 아플 텐데. 얘네가 싸우나, 싸나운 늑대인가? Dire wolf, dire wolf, dire wolf. 붙어. 한 방, 두 방, 오케이. 깃발 올라갔고, 한 방, 대기. 안 맞고. 아야, 아야. 괜찮아, 괜찮아. 여씨, 잠깐만 좀 아픈데 많이? 안 맞는다. 좋아.
아야, 아야, 어우씨, 아픈 거. 그렇지. 깃발 올라갔고, 깃발 다 올라갔고. 그렇지. 끝. 잘 잡았다. 늑대. 늑대 가지고 어디 갔어? 늑대 가지고 하나도 없고, 이상한 고기랑, 어, 아드레날린 gland. 이상한 기관 하나 잘라왔고요. 밤이라 궁수들이 좀 못 싸울 줄 알았는데 그럭저럭 맞췄어요. 가죽은 없어. 그래도 물가가 좀 세네.